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제주반도체요. 지금 개인 한도, 신용 한도 종목까지 들어갈 정도로 지금 무서울 정도로 매수세가 강해요. 지금 아직 반도체 시장이 뭐 돌아온 것도 아닌데 제주반도체의 지금 수급 흐름이 심상치 않다. 거기에 더불어서 기관들의 매집량은 급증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만큼 기관들의 매집은 급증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거 도대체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왜 오르는 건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릴 건데 제가 힌트 하나 먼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는 제주반도체, 제가 여러분들의 매일 시초가 문자로 드릴 때 12월 17일부터 들고 있던 종목이에요. 절대 한 주도 팔지 않고 지지라인 테스트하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중요 포인트 자리 나왔습니다. 마지막 구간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방향성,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종목들 항상 전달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타점 놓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드렸었던 한컴 위드 또한 우주산업과 스테이블 법제화로 인해 26%대 수익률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정말 좋은 만큼 돈 벌 수 있는 게 쌓이고 쌓였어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번 영상 제주반도체 말씀드렸죠. 무조건 담으셔야 될 종목이고요. 17개 증권사의 핵심 정리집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정리드렸고, 수급, 재료, 시장 흐름 세 가지 포인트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말씀드렸죠. 결국에 시장은 대응이요. 제가 영상에서 뭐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다, 이 가격까지 급등한다, 결국에는 예측이지만 시장에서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고 악재가 나오면 강하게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해 드릴 수 있도록 010-5729-3736번으로 제주반도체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집과 같이 실시간 문자 타점 전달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과 문자 발송을 통해 정확하게 지금 수익 잡으셔야 돼요. 코스피가 5천, 코스닥이 1000이 넘었었을 때 이렇게 좋은 시장에 돈 못 벌고 계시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12월 17일 외국인들의 매수 수급이 올라왔을 때요. 외국인들은 일부 차익 실현을 뻗치고 있지만 외국인들의 물량을 그 전부터 담아왔던, 이때부터 담아왔던, 보이시죠? 이때부터 기관들의 물량을 담아왔던 기관 세력들이 여기서 외국인들의 물량을 다시 한번 받아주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만든 상승이고요. 기관은 아직도 들고 있고 여기서 2차 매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3만원 부근에 제가 무조건 2차 타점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 힌트 하나 드리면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SK하이닉스가 마이크로소프트 차세대 AI 칩의 HBM3E를 공급하기로, 단독 공급하기로 오늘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바로 과거에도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반도체는 삼성과 SK의 AI 관련, 오픈 AI 관련 on-device 개발 사업까지 같이 움직여주고 있는 테마예요. 특히 말씀드린 것처럼 제주반도체는 SK하이닉스 설비를 활용해서 지금 생산 계획을 하면서 SK하이닉스와 지금 같이 공동 개발에 들어가는 지금 거래업체다, 벤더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아직 부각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게 바로 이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SK하이닉스가 지금 이런 뉴스로 7%대 다시 한번 국내장 코스피의 주가를 상승 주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1월 29일에 중요한 이벤트 하나가 있죠. 바로 SK하이닉스의 지금 실적 발표예요. 어닝 서프라이즈는 정말 확실시가 되고 있는데 여기다 SK하이닉스가 호재까지 붙여서 시장을 급등해서 다음 뭐예요? 삼성전자였다가 현대차였다가 지금 SK로 시장을 주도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는 이렇게 같이 오를 수밖에 없고 이미 아는 개인 투자자들은 미수까지 땡겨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문제다라는 거죠. 미수가 땡기면 변동폭이 상당히 심할 건데 지금 매수급수 자리 러프하게 잡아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대응의 영역이고 제주반도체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무빙이 심해요. 근데 대신 그림은 그려져 있죠. 자, 말씀드린 대로 2020년도부터 2023년도까지는 이렇게 7,500원 미만의 매집 구간 형성해줬다가 1차 파동 나왔는데 상승분 반납했는데 정확하게 장기 이평선 밟고 어때요? 다시 한번 조정받으면서 2차 상승. 이번 상승은 38,000원 분명히 넘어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매수 구간 유효하고요. 2월 그리고 1월 29일 실적 발표 이후까지 랠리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 로봇주만 쳐다볼 게 아니라 이렇게 실적 발표를 앞두고 다시 한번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수혜를 받을 종목들이 정말 많아요. 말씀드린 대로 120원 정확하게 계속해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근데 여기서 2차 상승 나오죠. 왜? 박스권 라인 돌파해줬고요. 악성 매물대, 과거 쌓여있던 이 악성 매물대와 똑같은 위치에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악성 매물 소화시키고 올라갈 겁니다. 장기적으로 준비한 종목이고요. 신용 한도 종목까지 채우면서 지금 기관들의 매집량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말 짧은 기간 동안 기관들의 누적 매집 물량 좋고요. 외국인도 아직 최근에 매도세는 있지만 갖고 있는 비중 누적 매집 물량 상당히 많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최근 3개월만 보셔도 제주반도체는 기관의 누적 매집 물량, 외국인들의 누적 매집 물량이 쌓여있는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주도하에 다시 한번 랠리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제주반도체는 제가 이번 주 여러분들에게 타점 다시 한번 드린 것처럼 시초가 종목에 내일 다시 한번 공략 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확실하게 타이밍 싸움이에요. 결국에 지금 코스닥 코스피가 계속해서 고가를 치고 있는데 피로도가 쌓여요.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조정이 나오더라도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때부터 타이밍에 맞춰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010-5729-3736번으로 제주 두 글자 문자 보시면 제가 제주반도체 타점과 같이 지금 시장이 꺾일 때까지 방망이 짧게 잡고 시초가 종목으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주력주 하나 공개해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4,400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2026년은 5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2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5개예요. AI 반도체, 조선중공업, 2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JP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5,000포인트, 강세장은 6,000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6,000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46% 상승이고요. 5,500포인트는 28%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2025년 SK하이닉스가 61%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Korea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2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2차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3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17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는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11월 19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8,800원짜리 종목이 15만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010-5729-3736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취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